안녕하세요. 마블코서 캡아노입니다. 오늘은 캡아노의 방을 공개합니다. 조금씩 꾸미고 있는 마블방 지금 공개합니다. 캡아노의 역대 캡틴 아메리카 헬멧입니다. 베놈 마스크와 매그니토 헬멧도 있습니다. 히어로 카페에서 게임용으로 사용했던 호크아이 활도 있고요. 장난감 매그니토 헬멧도 있죠. 평소에 쓰는 캡틴 모자도 있습니다. 스파이더맨 느와르 마스크도 있죠. 스파이더맨 느와르가 쓰는 모자도 있고요. 신버전 베놈 마스크도 있습니다. 이곳은 어딜까요? 다양한 마블 캐릭터 상품들이 가득한 곳이죠. 여권, 키링, 컵, 다양한 마블 굿즈들이 있고요. 그런데 캡틴 아메리카 굿즈가 없죠? 캡틴은 이 층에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쌓여있는 방패 키링이 있고 캡틴 카, 캡틴 피규어 막 놓여있는 것 같지만 나름 분류를 해놨어요. 이것의 정체는 짜라란! 바로 수납장이에요. 먼지 쌓이는 게 싫기 때문에 평소에는 이렇게 닫아놔요. 블랙팬서 레드카펫 때 받은 사인들이에요. 블랙팬서, 킬몽거, 나키아, 쿠글러 감독님까지. 캡아노의 첫 레드카펫이었죠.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레드카펫 때 받은 사인들이에요. 맨티스, 로키, 스파이더맨, 닥터 스트레인지. 캡아노의 두 번째 레드카펫이었죠. 코미콘에서 받은 욘두의 사인이에요. 이욘두 아닙니다. 이때 너무 좋아가지고 표정 관리가 안 됐어요. 엑스맨 다크 피닉스 레드카펫 때 받은 사인들이에요. 사이클롭스, 퀵실버, 매그니토, 다크 피닉스. 이때 매그니토로 출동했죠. 같은 팀의 소쿠리님이죠. 데드풀 투 레드카펫 때 받은 사인들이에요. 데드풀 원의 쿠키 영상 버전으로 출동을 했었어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진짜는 블랙팬서가 직접 사인해준 방패죠. 밑에 보이시나요?
당신이 내 방패에 스크래치를 냈어! 라고 하니까 I know, I know 했어요. 마지막은 캡아노의 슈트들! 엑스맨 다크 피닉스의 매그니토 코스튬이에요. 캡아노가 평소에 입고 다니던 코트입니다. 이때 배우들에게 받은 티셔츠가 따로 있죠. 이렇게 레드카펫에 출동했습니다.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의 스파이더맨 느와르 코스튬이에요. 이것도 캡아노가 평소에 입고 다니는 코트입니다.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의 쇼케이스 시사회와 무대 인사를 진행했죠. 베놈 코스튬이죠. 구버전과 신버전 마스크가 있고요. 코미콘 홍보 모델, 뭐 홍콩 로케이션 촬영, 굉장히 쏠쏠한 활약을 했습니다. 캡아노가 처음 코스프레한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캡틴 아메리카 슈트입니다. 최근에 하게 된 어벤져스 엔드게임 버전이고요. 캡아노의 분신과 같죠. 더 멋진 캡틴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엔드게임의 깨진 방패와 평소에 메고 다니는 방패 가방이에요. 던지기 가능한 액션용 방패고요. 캡아노가 코스프레 하기 전부터 가지고 있던 에바폼으로 만든 방패예요. 케빈 파이기와 루소 감독도 인정한 십일 호 방패. 정전인가요? 음? 언젠가 영화에 나올 것이라 확신하는 에너지 방패입니다. 실물로 보면 더 멋져요. 신에게는 아직 여섯 개의 방패가 있사옵니다. 캡아노의 다음 일곱 번째 방패는 무엇이 될까요? 다음 방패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소소한 덕질을 하는 캡아노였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응원하는 방법은 간단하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